사랑의 하나님, 서두르지 않게 하소서. 무리하지 않게 하소서. 안달하지 않게 하소서. 불안하지 않게 하소서. 우울하지 않게 하소서. 속태우지 않게 하소서. 걱정해서 될 일이면 걱정해야 하지만 그렇지 않으니 걱정하지 말게 하소서. 고집해서 될 일이면 고집해야 하지만 그렇지 않으니 고집하지 말게 하소서. 마음이 작아지니 사람을 탓합니다. 마음이 좁아지니 상황을 탓합니다. 마음이 초라하니 자신을 탓합니다. 마음이 불편하니 하늘을 탓합니다. 잠언의 지혜를 잊지 않게 하소서. 무엇보다 먼저 마음을 지키게 하소서. 마음이 생명의 근원임을 알게 하소서. 밖에서 일어나는 일에 반응하기 이전에 이런저런 말과 행동에 반응하기 이전에 자기 마음 건강히 지키게 하소서. 부정적인 것 담아두지 말게 하소서. 잊어버릴 것 잊어버리게 하소서. 자족과 감사에 길들어지게 하소서.
아무 자리에나 있지 말게 하소서. 고요함과 차분함을 훈련하게 하소서. 눈과 귀와 입을 절제하게 하소서. 몸을 돌보듯 영혼을 돌보게 하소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삶입니다. 아는 사람은 알고 그 은혜를 누립니다. 부족함이 있어도 초라해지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당당하고 아름답습니다. 오늘 저희가 그런 사람이게 하소서. 오늘 저희가 그런 복을 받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